안녕하세요. 토토와
한주입니다.
네, 한규예요. 사촌동생이죠.
네.
근데 영상 찍다가 망한 일 인. 하하. 그래서 지금 긴급 상황을 대비하고 이렇게 했답니다. 잘했죠?
네.
어휴.
근데, 근데요.
또 긴급 상황이 죄송합니다.
알레, 알레가 좀 이상해서요.
네. 네.
좀 오래돼서 좀 안 되거든요.
아, 여기에 일단은 수딩제를 넣어볼게요.
저도 수증제를 좀 넣어볼게요.
네.
수증제를 조금,
수딩제를 조금 넣어주고요.
조금, 조금 넣으시고요.
오늘 책상이 더러운 점 죄송합니다.
딱딱딱딱딱딱.
자, 이게 착풀을 안 열려요. 뜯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착풀을 뜯고 왔습니다.
네.
원래는 저희가 물풀을 쓰죠.
네.
근데 다이소에 물풀이 없어서 착풀로 사왔어요. 아무튼 넣어볼게요. 어머, 너무 많이 넣었다. 잠깐만, 내가 넣어줄게요. 내가 넣, 내, 내, 넣어줄게요. 자, 동생 것도 이렇게 살짝만 넣었습니다.
살짝만 넣어. 섞어주세요.
네, 이제 섞고 오겠습니다. 꼬도링. 여러분, 이렇게 착풀을 섞고 왔는데 정말 놀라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네. 네.
그게 뭐죠? 이게
손에 아까 전에 묻었는데 안 묻어졌습니다.
네, 그것도 있는데 지금 이게 착풀만 넣은, 수딩제라고 착풀만 넣었는데 바풍이 돼요.
다
저희가 원래는 잘 안 될 것 같아서 이 조금만 미니 리뉴도 준비했거든요. 근데 긴급 상황이네요. 하하. 여기
저, 저한테 발라주세요. 저한테.
뭘요?
그거요. 민유 민유.
안 돼요.
왜요?
그러면은 굳어요. 아, 누... 자, 다시 그러면은 다시 알로에를 넣어서 녹여주겠습니다.
아, 나도 알로에 위급 상황이에요. 저도 녹여주겠습니다. 녹여주라 고고싱.
고고링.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는 동생이 손에 묻어요. 전, 저희, 저는 알로에를 조금 넣어서 바풍만 안 되는데 동생은 그냥 손에도 아주 난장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착풀로 상황을 정리하는 중입니다. 하하하하. 자, 이제 이것 또한 착풀로 업그레이드를 시키죠.
저 수지를 한번 닦아볼게요.
네, 그러면 다시 착풀 섞으러 고도링.
위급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푹신하고 좋은 액점이 만들어졌는데요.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